자, 5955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충청북도 영동군 학산면 지내리 747, 74-2, 750-2, 754, 754-2번지까지 총 4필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다 할 개발 소식도 없고 해서 이걸 팔아야 할지 아니면 계속 가지고 있어도 괜찮을지 너무 고민입니다. 네, 이번에는 충북 영동에 땅을 가지신 분들이 이제 가지신 분이 연락을 주셨는데 총 4필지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 전문가님 한번 알려주세요.
네. 지금 현재 보여지는 위성사진상으로 보면
네.
잠시만요. 지금
오늘따라 인터넷이 약간 늦게 잡히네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 지금 현재 희미하게 보이는 이 주변 현장 상황으로만 봤을 때 주변에 여러 개의 토지를 지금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아마 길과 물려있는 여러 개의 토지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주변에 보이기로는 어떤 축사들이 좀 많이 보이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게 지금 만약에 이 축사 인근에 요 토지가 존재를 한다면 이게 지금 지방도 옆에 붙어 있는 축사들이 여러 개가 존재하는 곳의 토지다. 이렇게만 놓고 봤을 때의 향후 전망을 만약에 물어보신다면 이거는 한번 옮겨보시는 게 맞다.
네네.
왜냐하면 지금 여기 위성사진상으로 물론 이제 현장의 답사가 가장 중요하죠. 제가 이제 직접 뭐 임장을 가서 그 현장의 전체적인 지리적인 상황을 좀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위성사진으로만 봤을 때에 이 그 축사의 규모가 굉장히 크고요.
네. 네.
이 축사가 이 정도의 큰 규모로 지어졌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신축으로 보이는데 그렇다면 향후에 이 주변에 다른 것들이 더 이렇게 생겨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요.
네. 네.
이런 식으로 계속 축사들이 늘어나고 이 지방도 사이에 축사들이 늘어난다면 이 시설이 나쁘다가 아니라 저희가 흔히 주거시설 주변에서는 기피시설 중에 하나인 축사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돈사일 수도 있고 우사일 수도 있고 양계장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거는 현장을 가봐야 알지만 그래도 축사 자체는 어떤 주거 환경에서 기피시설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요것을 한번 정리하셔서 다른 쪽으로 움직이시는 게 맞고요.
네. 네.
만약에 지금 보내주신 이 5개의 필지가 도로하고 물려 있다면 다행인데 만약에 도로하고 물려 있지 않다면 이것도 맹지이기 때문에 주변 어떤 시세보다는 조금 네, 제값을 받기 어렵고 만약에 도로에 이게 접해 있는 맹지가 아니다 할 경우에는 제 생각에 전체적으로 한번 매도를 하셔서 정리를 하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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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